네, 오늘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전화인데요. 받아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전화 주신 곳 어디신가요?
예, 예, 여기는 일산인데요.
예, 어느 분이 불편하세요?
예, 제 남편분 좀 물어보려고요.
네, 바깥분께서요. 키, 몸무게, 연세는 어떻게 되실까요?
예, 예. 아, 1m 72에 60kg에 64세요.
네. 예, 원장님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저기, 우리 저 남편이요.
예. 네.
평소에는 괜찮다가 겨울만 되면은 손이 너무 시려워갖고 일을 하는데 지장이 많다 그러거든요.
예. 네. 만져보시면 차요? 바깥분 손 만져보시면.
예, 손이 차고 손가락이 차고 엄청 시렵대요. 장갑을 두 개 껴도 손이 너무 차다고 그래서 뜨거운데 불을 이렇게 쬐면은 또 손이 막 찌릿찌릿 아프고 그렇다 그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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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어떻게 많이 하십니까? 바깥 어르신께서?
예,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아, 그러세요?
작년에 좀 그랬다가 이제 여름에 괜찮으니까 그냥 놔뒀는데 올겨울에도 지금 너무 심하다고 호소를 하거든요.
네. 네. 남편분께서 요즘에 체력이 좀 약해 보이십니까?
예.
보실 때?
예, 체력은 항상 그 체중을 유지하는데요.
네.
먹기도 잘 먹고 <laughs> 잠도 잘 자고 하는데 살이 통 찌지를 않는 체질이에요.
예. 지금 좀 마르신 체형 같네요.
예, 예, 예.
보니까. 얼굴에도 살이 없습니까? 바깥 선생님?
예, 예. 얼굴이 갸름해가지고 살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갸름하세요? 네. 항상 이렇게 좀 잘 먹이고 싶으시겠어요?
예. 예, 예.
네.
아니, 먹는 거는 잘 먹는 편이에요.
<laughs> 네. 잘 드시죠? 근데 살이 안 찌죠?
예, 예, 예.
이런 분들이. 지금 요렇게 남자분들이 손이요, 따뜻해야 됩니다.
예, 예, 예,
남자 손이요, 상당히 원래 좀 따뜻해야 되는데, 남자분들 중에서 간혹 이렇게 악수를 하거나 손을 만져봤을 때 얼음장같이 찬 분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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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0대, 60대 이후에 특히 그러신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
예, 작년부터 그래요.
예, 지금 체질을 보면은 이제 부지런하신 체질 같습니다.
예, 예,
바깥 선생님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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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일도 어느 정도 하시고 많이 써먹는 체질이에요. 이런 분들이.
예, 예, 예,
그래서 자꾸 몸을 써먹다 보면은 자동차로 얘기하면 엔진 오일이 다 빠진 거예요.
예,
그래서 엔진이 지금 시원찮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음식은 잘 드시고 식욕은 좋더라도 스태미나가, 그 남자로서의 스태미나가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네, 그래서 사타구니 쪽이 좀 축축해진다든지 전에보다 성욕이 좀 준다든지 이렇게 스태미나가 좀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지금 손이 이렇게 차신 남자분들은요, 밑에 불이 약해진 경우가 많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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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뒷목이랑 어깨가 많이 뻐근해지기 때문에 눈도 침침하고 머리가 흰머리도 많이 난다든지 이렇게 피로감을 많이 느낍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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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동시에 성욕이 많이 줄어요. 이런 경우는. 그래서 전보다 스태미나가 남자로서 남자의 스태미나가 많이 떨어지게 돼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겨울만 되면은 손이 얼음장같이 차지고 자다 보면은 하체나 사타구니 쪽이 축축하게 젖을 수도 있고요.
예, 예,
다리 쪽 허벅지가 가늘어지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남자의 근본 바탕을 돋궈줘야 됩니다.
예, 아, 예,
시간이요, 좀 걸려요. 이런 경우는.
예,
지금 64세셔서 많이 달았습니다.
예, 예,
에너지가. 그래서 밑에 불을 좋게 하는 배터리를 좋게 해줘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아래 근본 바탕을 크게 보강해주는 쪽으로 한약 처방을 해서 장복을 하셔야 돼요.
예. 한약 처방을 장복이요?
네, 장복을 해야 되고 중요한 건요, 저녁 식사를 반드시 적게 드셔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기름진 거 드시면 안 돼요.
예, 예,
기름진 거 드시면 안 되고, 그리고 술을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저녁에.
아,
아시겠죠? 술하고 고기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경우는. 그리고
예,
모든 생활을 절제하면서 저녁 식사 적게 먹고 한약 잘 챙겨 먹으면서 꾸준히 섭생을 해줘야지 차츰차츰 남자로서의 스태미나가 올라옵니다.
예, 예.
참고가 되시겠죠? 네네.
예, 집에서 뭐 끓여 먹을 수 있는 거는 뭐 없을까요?
지금 바깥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예,
산수유라든지 숙지황이라든지 그런 게 좀 도움은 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검은색 음식이 제일 좋습니다.
예,
이런 경우는.
아, 예,
그래서 검은 콩이나 검은 현미를 꾸준히 드셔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검은색 음식을 꼭 많이 드십시오.
예, 예.
네.
네, 자, 생활 습관 꼭 참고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새해엔 좀 생활 습관을 잘 바꾸셔서 건강하셨으면 좋겠네요.
네네.